어이 어이, 저기 가는 저 사람아, 누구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대화체죠. 네 행색을 보니 군사 도망하는 것이로구나. 너 세금 내기 싫어서 군역하기 싫어서 도망가는 거구나. 요상, 허리 위쪽을 보면 배적삼이 긴만 남고 이 옷이 카라만 남았어. 허리 아래를 내려다보니 헌 바지가 너덜너덜. 허리 굽은 할미는 앞으로 가고 절름발이는 뒤에 가고 있구나. 방금 읽은 세 줄은 유리민 백성, 유리하는 백성들의 초라한 행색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그만큼 먹고 살기 힘들어요. 얘기하는 거겠네. 십리길을 하루에 가니, 십리면 한 3.8km인데 그걸 하루에 간다고? 얼마나 힘들면 그거밖에 못 갈까? 몇 리 가서 엎어지리. <laughs> 너 곧 길가에 쓰러져서 객사하겠다. 내 고을에 양반되는 사람들도 타도 다른 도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서 살면 천하게 되기 상사 늘 그런데, 야, 양반도 지 동네 떠나면은 천해져. 본토 군정이 싫다고, 국가가 너에게 부여한 의무가 싫다고 도망을 가면 한 나라 한 땅이 인심의 근본을 숨겨 살려 한들 어디 간들 너의 처지를 면할 수 있겠는가? 면할 수 없어. 어디 가든 똑같아. 쉽게 이야기하면 어디든 다 똑같아. 그러니까 차라리 네가 살던 곳에서 아무렇게나 자리 잡고 7, 8월에 산삼 캐, 9, 10월에 담비 이런 애들 잡아서 모피로 만들어 공채 신역을 갚은 후에 세금을 내고 그 나머지 두었다가 함청, 함흥, 북청, 흥원, 장사꾼, 북쪽 지역에 그런 뭐지? 모피 같은 거 많이 사는 장사꾼들이 돌아가면서 잡매, 그냥 암거래해. 후한 값에 팔아내서 돈 벌고 살기 좋은 넓은 곳에 집 사고 땅 사고 살림살이 장만해서 부모 처자 모시고 새로운 즐거움을 누리려무나. 돈이 없어 세금 못 내서 문제야? 이렇게 하면 되지.
어와 그거에 대한 대답입니다. 갑민이라는 유리하고 이 동네 떠나서 다른 동네 가려는 백성이 대답해 줍니다. 어이, 생원인지 초관인지 말 같지 않은 그대 말씀 그만두고 이 내 말씀 들어보시오. 백성들의 이야기. 확실히 아까 24번에서 본 것처럼 사실적으로 이야기할 거예요. 현실 비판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현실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지금 내가 얼마나 힘든지 얘기해 줄 거야. 나도 갑민이야. 이 땅에서 자랐으니 이때의 일을 모르겠는가. 우리 조상님이 원래는 남쪽의 양반, 진사급제를 계속해서 금장 옥패를 비스듬히 차고, 요거는 관리로서의 신분증 같은 거지. 시종신 다니다가 나라에 어디가 있냐. 임금 곁에서 문학으로 보필하던 벼슬아치. 임금 곁에서 이거 나름 고위공직자야. 시기인의 참소를 입어 전가사변, 죄인을 그 가족과 함께 변방으로 옮겨 살게 하더니, 너 유배. 근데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니네 가족 싹 다 데리고 저기 사람 살기 힘든데 북방으로 가. 그냥 집안 전체가 유배 가는 거야. 국내 변방의 이 땅에서 7, 8대를 살아오니 대충 한 150년은 여기서 살았어. 조상덕에 하는 일이 읍중구실이 첫째로다. 그래도 읍내에서 이렇게 서류 작업 같은 거 하면서 살았었어. 들어가면 좌수별감, 나가서는 풍언감관이라고 해서 그래도 애중간한 벼슬 같은 건 할 수 있었지. 유사장의 체지가 나면 유사나 장의 같은 하급 관리를 채용할 때의 사령서, 지금으로 따지면 지방직 구급 공무원 공채 이런 거야. 그런 것이 나면, 야씨, 내가 이것까지 했는데 이거 하고 있겠니? 체면보아 사양했었는데 슬프구나. 내 시절에 원수인의 모함으로 군사 강등이 되었단 말인가. 이제 완전히 공식적인 신분이 평민이 되어버렸어. 뭐 문제될 거 있나? 엄청 많지. 벼슬 못해. 세금 내야 돼. 군역에 참여해야 돼. 군대 가야 돼.
이 한 몸이 허런하니 좌우의 전후 많은 일가가 차차 충군 군대에 편입시키게 되었구나. 군대 끌려가. 이 시절의 군대는 환갑까지 군대 끌려가요. 모이라면 모여야 돼. 누대봉사, 조상님들 제사에 이내 몸이 어쩔 도리 없이 매여 있고, 사실 나도 이 고을 떠나서 도망가고 싶은데 조상님 제사를 내가 지내야 돼. 그래서 도망도 못 가고 있지. 시름 없는 친족들은 자취 없이 도망가고 여러 사람 모든 신역이 내 한 몸에 모두 무니. 이 시절 세금의 제일 거지 같은 게 이거지. 세금을 못 내서 도망가? 여기 니네 친척 살았었나? 너 팔촌이야. 네가 세금 내. 도망가? 친척도 찾아. 도망가? 친척도 찾아. 없어? 옆집. 이렇게 나눠줘. 이런 거야. 그러니까 10명이 내야 될 세금을 한 명이 낼 수도 있어. 그래서 이 한 몸, 나 혼자한테만 떨어진 세금은 3냥 5전의 돈피 2장이었는데 도망간 우리 친척 12사람의 낼 거를 합쳐보니 46냥. 해마다 맞춰서 무니 석숭, 중국 진나라 때 부자 이름 당하겠는가? 야, 너 어디 갔어? 이렇게 해가지고 돈 벌어서 세금 내라고? 내가 내야 될 세금이, 내가 낼 세금이 이만큼인데 지금으로 따지면 저기 이재용 씨와도 그거 감당 안 돼. 이거야. 제드래곤 화이팅. 제 삼성전자 주식이 많이 물려있거든요. 그리고서 주절주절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야, 잘 들어. 내가 왜 옆에 고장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줄 알아? 타관 소식을 잘 들어봐. 북청부사가 새로 왔대. 누군지는 이름은 좀 까먹었어. 그랬는데 많은 군정 안보하고 백골도망 원한을 풀어준대. 정치를, 행정을 안정적으로 하고 백골도망, 그지 같은 억울한 세금 중에 하나가 애 낳았다면서 세금. 저희 죽었는데요. 아닌데? 여기 서류에 아직 죽었다고 안 써 있는데 죽은 사람한테 세금. 그게 백골세인 거지. 그러한 백골세, 도망갈 만한 원한을 풀어준다.
그래서 부대 초관의 모든 신역 대소민호가 나누니 중앙정부에서 옛다 너네 마을 이번 가을 10월 달까지 쌀 만석 내놔라 이렇게 중앙정부에서 명령이 내려온다고. 그러면 북청의 부사는 서류를 보고 부자네, 너 좀 더 내. 어? 평균이네, 요만큼. 어? 혼자서 부모님 모시고 있어? 너 면제. 몸이 불편해? 면제. 너 평균은 내. 이렇게 해서 골고루 다 나눠줘. 그러다 보니까 북청에서 내야 될 세금이 많아봐야 닷돈, 적으면 서돈이야. 난 아까 얼마 냈지? 혼자서 3냥 5전. 내 것만 따져도. 그러니까 대충 따져도 5, 7. 한 70분의 1에서 100분의 1밖에 안 돼. 내야 될 세금이. 그래서 인읍의 백성들이 이 말을 듣고 북청은 살만하다라는 말을 듣고 남자는 등에 지고 여자는 머리에 이고 피란 가는 모습이에요. 피란 가는 모습. 모여드니 군정의 허오가 없어지고 민호 백성들은 점점 늘어간다. 그래서 너 북청 가는 거야? 아니야. 나도 또한 이 말, 북청이 살기 좋다라는 말을 듣고 우리 고을의 군정과 신역을 북청처럼 하면 어떨까요? 라고 동사무소에, 지금으로 따지면 동사무소에 민원 접수를 했어. 그랬더니 본읍에 맡겨서 제사를 맡아 관아에 붙이오니, 동사무소에 민원 서류 접수했더니 이것들이 보지도 않고 그냥 구청 시청으로 올려버려. 그러더니 불문 시비를 올려매고 내가 쓴 민원 서류가 옳은지 그른지 따지지도 않고 야 닥쳐 곤장 한 대 맞았단 말인가. 천신만고 끝에 놓여나서 나 이렇게 맞으면서 못 살겠어? 고향생에 다 떨치고 인근의 친구한테 안녕 인사 없이 우리 집에 늙은 부모님 데리고 자식들 끌고 한밤중에 후치령 지나서 금창령 지나서 단청 땅 지나서 성대산 넘어서 가면 북청 땅이라는데 내가 거기 가고 있는 거다. 그래서 거기에 가면 좋은 거처 다 떨치고 모든 가속 보존하고 신역 없는 군사가 될 거다. 그냥 평범하고 행복한 백성 되고 싶어. 이건 완전 기대감이지.
그리고 내 신역이 이러하면, 지금 이 마을에서 이렇게 살 수 있다면 내가 조상님 묘 버리고 떠나겠니? 당연히 안 떠나지. 서리법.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께 비나이다. 충구내민하는 북청원님이 우리 고을에 들르시면 군정의 문제점을 잘 그려다가 임금님께 올려주세요. 이 아저씨의 소원은 뭐야? 제도를 바꿔주세요? 아니야. 일단 억울한 거 알아주세요야. 그게 첫 번째야. 그대 또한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었던 애 아까 있었지. 야, 이렇게 돈 벌면 되지. 그대 또한 내년에 이때에 처자와 동생 거느리고 이 고갯길 접어들어서 북청으로 간다면 그때 내가 한 말이 뭔지 알 거야. 너도 내년에 딱 이 꼬라지 된다니까? 내 심중에 있는 말을 횡설수설 하자 하면 하루 종일 말해도 반도 못해. 아, 됐고 피곤하니까 날 저물고 갈 길이 멀으니까 그냥 너 알아서 가. 나도 지금 북청 갈 거야. 22, 3, 4번 시작. 볼까요? 22의 1번. 물음의 형식을 통해 끊어. 무조건 있어. 자신의 이주행위가 정당함을 강조하고 있음. 야, 내 신역이 이러면 조상님 묘 버리고 가겠니? 2번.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 대상이 이주하고 있는 처지. 여기 있네. 허리 위로는, 허리 아래로는, 걷는 모습은. 역설법이 없어. 시간의 흐름을 통해 화자의 처지가 변하게 된 과정. 우리 조상님 때 진사급제 계속하다가 참소를 입어 전가사변했지. 7, 8대 살아오다가 원수인의 모함을 받아서 군사 강등이 됐지. 4번 괜찮아. 목적지를 향한 경로를 나열하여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거기에 가서 가속 보전하고 신역 없는 군사가 되어보자 기대감이 넘쳐. 22번의 정답은 3번. 23번에 전부 다 맞는 이야기인데 틀린 이야기는 몇 번? 5번. 가에서 세상 물정 모르는 얘기죠. 고향을 버리고 타도 타관에서 살면 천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견해에 대해 그렇게 얘기했어? 나에서는 전가사변, 우리 집안이 전부 다 유배 온 셈이지. 간민으로 살게 된 자신의 사례를 근거로 동조해? 아니요. 나는 가의 이야기에 동조가 1도 없어. 헛소리야. 나중에 너 한번 보자. 이거지. 24번에는요. 선호 몇 번?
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배적삼이 긴만 남아있고 옷이 너덜너덜, 곰장할미 앞에 가고 전대발이 뒤에 가는 모습을 통해 유리하는 백성들의 고통, 맞지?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다리 절고 허리 굽혀. 시름 없는 친족은 자취 없이 도망가. 여러 모든 신역이 다 내 한 몸. 내가 다른 사람 세금 다 뒤집어 썼어. 부조리한 조세체계. 사람들이 다 도망갔어. 향촌사회의 붕괴. 맞는 얘기지. 가명의 의송을 보냈지만 민원서류 접수했는데 본읍의 처리를 맡기고 불문시비 올려 일단 후드려 팬다. 왜 내 얘기 안 들어줘? 백성들의 목소리가 전달될 수 있는 제도가 작동하지 않았다. 괜찮아. 춘군애민하는 우리 백성, 저기 북청원님, 우리 고을에 들으시면 군정이 개판이다라고 임금님께 소식 올려주세요. 제도의 개선이 선행되어야 백성들의 비참한 현실이 개선된다? 아니야. 제도의 개선이 아니라 현실이 드러나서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높은 분들이 알아야 이거야. 백성들의 소식이 알아야. 여기 백성들의 목소리가 전달되어야, 이게 제일 먼저야. 그래서 4번 좀 틀리다고 할 거예요. 내 심중에 있는 마음을 하자면 내일이 돼도 반도 못해. 너 현실 문제 제대로 직시하지 못하고 있어. 네가 뭘 알아? 정답 틀린 거 4번.